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주간의 다섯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환경과의 관계 성공하기, 또 업무나 우리 아이들은 공부와의 관계 성공하기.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환경이 있다면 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잘 승리하게 하는 거죠. 살아가면서 보면 좋은 환경을 만날 때도 있고 또 어려운 환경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근데 희한한 것은 어떤 사람은 좋은 환경 때문에 망하는 사람도 있어요. 솔로몬 같은 사람이죠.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어려운 환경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과 같은 경우죠. 왜 이런 결과들이 생기느냐면은 모든 환경 속에는 항상 두 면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부분이 있고 긍정적인 부분이 있죠. 좋은 환경 속에도 두 개가 있고 안 좋은 환경 속에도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상황이냐에 보다도 그 속에 있는 부정적인 친구들하고 지내느냐 아니면 긍정적인 부분하고 친구를 삼고 지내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하는 업무들로, 업무도 이왕이면 좀 더 잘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업무, 공부, 환경과의 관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성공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GTS 묵상은 네, 매일매일 이렇게 깨닫고 느끼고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 그리고 일곱 가지 주제를 통해서 삶의 현장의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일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환경, 긍정 부분하고 잘 친하게 지내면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들이 좋은 축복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거죠. 아이들은 일곱 가지 주제를 가지고 활용을 하면 학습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림 분석부터 정리를 하죠. 이 그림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그리는 사람은 서로 다르지만은 이제 의미는 똑같습니다. 사마리아 동네. 사실 이 사마리아는 유대인들이 피해가는 지역이죠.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는 이쪽이 다 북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러다가 아수르의 침공을 받고 난 다음에 아수르 지역 사람들이 이, 이쪽에 와서 이제 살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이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은 저 사람들은 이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야. 이방인들하고 똑같아. 그러면서 배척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지금 예수님 당시에도 이 사마리아 지역을 사람들이 기피하고 다니지 않는 지역이 됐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여기 찾아가신 겁니다. 그래서 예, 낮에 물 들어온 여인을 만나게 됐고, 예수님은 이 여인을 치료하시고 그 여인을 통해서 그 지역 사람들이 다 구원받게 하시는 역사를 만드신 거죠. 자, 이 그림을 보시면서 제목을 하나 정해보시고 또 의미들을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목을 복 있는 여인 이렇게 적었어요. 사실 이 여인은 지금 굉장히 힘들고 삶이 불행하고 사람들 앞에 떳떳하지 못하고, 예, 그런 여인이에요. 그런데 어, 예수님 만나면서 완전히 인생의 전환점이 생긴 거죠. 그래서 저는 의미를 세상 사는 동안 가장 큰 복은 주님을 만나는 것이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치유가 있고 구원이 있고 인생에 새로운 변화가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숨겨진 의미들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우선 눈에 보이는 부분은 예수님, 그리고 여인, 우물, 멀리 동네가 보이고요. 그 뒤로 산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앉으신 돌, 바위, 또 주변으로 나무들도 있고요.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 이 여인, 나누는 대화, 또 마음, 그리고 이 우물 안에 들어있는 물, 네, 그리고 예, 예수님을 만난 이 여인의 결과, 네, 이런 것들은 이 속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은, 네, 또 예수님의 제자들 지금 동네에 들어가서 먹을 걸 구하러 간다고 간 상황이죠. 그래서 안 보여요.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만남이라고 적었습니다. 만남. 물론 누구를 만나느냐가 아주 중요하죠. 만남. 인생은 만남이에요. 세상에 태어나서 부모님과의 만남, 형제와의 만남, 성장하면 아내, 남편과의 만남, 학교 가면 친구들과의 만남, 사회에 나오면 동료들과의 만남. 근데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가장 중요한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이죠. 자, 네 번째 연상법 훈련입니다. 한번 눈 감아 보시고요. 그림 한번 쭉 떠올려 보십시오. 가운데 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예수님이 앉으시고요. 또 오른쪽에 여인이 물을 길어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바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저 뒤로 동네가 있고 그 뒤로 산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나무들이 보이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어, 이 그림을 보시면서 우리 아이들은 또 수학 한 번씩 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는 애들이 이제 곧잘 이 그림 속에 들어있는 것들을 찾습니다. 자, 초등학교 애들이 공부하는 수학은 다섯 가지예요. 수, 연산, 그리고 도형, 각도, 측정, 규칙, 자료와 그래프. 자, 이 그림을 보면서 수학을 한번 살펴보면 되죠. 각도도 있고, 직선도 있고, 또 원형도 있고, 수, 예, 예수님, 사람 만나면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 우물도 규칙적으로 돌들이 쌓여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수학이거든요. 이렇게 친해지면 재밌습니다. 자, 예, 그리고 이 그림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성경 말씀도 한번 또 생각해 보시죠. 저는 먼저 이 그림의 예, 배경이 되는 말씀, 요한복음 사 장. 또 제자들과 주님의 만남, 누가복음 이십사 장, 베드로와의 만남, 요한복음 이십일 장, 바울과의 만남, 사도행전 구 장, 밧모섬에 있던 요한과의 만남, 계시록 일 장, 그리고 저와에도 만나주셨던 주님. 주님과의 만남이 인생을 바꿔놓고 하는 거죠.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인생에 아무 재미도 없고 희망도 없는 여인이 물동이를 이고 사람들을 피해서 점심시간에 아무도 없는 시간에 누구 만날까봐 물길로 나오는 그 모습. 그러다가 예수님 만나고 이제는 물동이를 놔둔 채로 동네에 뛰어들어가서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장면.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도 한번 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삼십 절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바로 그시니라. 그라 하시니라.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것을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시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아멘. 자, 어제 하루 잘 지내셨나요? 어제 하루 지내시면서 감사했던 것들 또 한번 쭉 적어보시고요. 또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일들 또 쭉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또 미래를 생각하시면서 감사할 일들 적어보시고요. 감사가 삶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업무, 공부, 환경과의 관계 성공하기예요. 부제로는 환경 속의 긍정 부분과 친해지기, 업무 즐겁게 하기. 일 번입니다. 본문에서 나의 업무나 환경에 적용해 볼 수 있는 내용은 뭔가요? 오늘 말씀을 가만 보면서 내 업무나 내 환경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것 한번 읽어보시고 뭘 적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말씀도 한 단어라도 적용을 해야 이게 결과를, 열매를 맺을 수 있거든요. 네, 저는 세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첫째는 참되게, 여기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 이 예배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업무나 환경들 앞에 참되게, 그리고 영과 진리로, 이게 이제 진심으로, 네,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 어떤 일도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결국 예수님을 전한 것처럼 내 업무나 내 환경을 잘 사용해서 궁극적으로는 복음을 전하는 목표를 가지고 이제 일을 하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하고 있는 업무를 더 효과적으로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하고 있는 일을 즐겁게 또 의미 있게 하려면 이게 변화와 발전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전문가가 돼야 된다. 비전을 만들어야 된다. 감사와 열정을 가져야 된다. 그 일의 의미들을 찾아야 된다. 그러면 내가 하는 일들을 좀 더 의미 있게 잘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 되는 거예요. 비전 만드는 거예요. 감사하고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그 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일 속에 들어있는 의미, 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의미가 중요하게 느껴지면 일은 소중해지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업무나 환경, 어려운 일을 겪는 것조차도 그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좋은 의미 찾으시면 그게 은혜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입니다. 어려운 환경을 유익하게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은 무엇일까요? 자, 어려운 환경을 유익하게 만들어라. 어려운 환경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게 아니라 유익하게 만들어라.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레몬을 받았으면 시다고 불평하지 말고 레몬수를 만들어라. 레몬수는 건강에 아주 좋은 거죠. 시다고 원망할 게 아니라 응용해서 뭘까 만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환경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그 속에 들어있는 긍정 부분을 찾아야 돼요. 긍정 부분. 그것과 친해져야 합니다. 괜히 원망 불평하고 그러고 있어봐야 소용없어요. 주님의 관점으로 그 상황을 조명해 봐야 됩니다. 주님의 뜻이 뭐가 있을까? 왜 하나님은 이런 걸 나에게 허락하셨을까? 자, 그 다음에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자기 재능을 개발하는 동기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왕이면 그런 일을 주신 것을 감사하고 수용할 줄 알고, 네. 그리고 어려운 시련을 극복하는 성경 말씀들이 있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능력 주신 자 능치 못함이 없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환난이나 곤고나 그 어떤 것이라도 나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내가 넉넉히 이기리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네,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내신다. 이런 말씀들을 보면은 우리가 담대해질 수 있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다스려라. 하나님 이거 나한테 다스리라고 주신 거야. 자, 네 번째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질문 만드는 거예요. 이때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시는 걸 이상히 여겼으나 무엇을 구하나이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더라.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자, 어떤 질문 만들면 좋을까요? 저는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간 이유가 뭔가? 현실적으로는 자기의 모든 것들을 일깨워주고 자기를 치료한 예수님을 가서 전하기 위한 거죠. 근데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은 이제 새롭게 더 중요한 게 생긴 거예요. 의미가. 물동이도 물 들어왔으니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 버려두고 갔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생긴 거죠. 신앙이라는 것, 주님 만나는 것은 그동안 내가 중요하게 여기던 것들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내용들을 내가 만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가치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 가치가. 그래야 신앙이 내 삶에 유익을 주고 영향력을 미치고 은혜가 되는 거죠. 믿긴 믿는데 내가 늘 가지고 있던 물동이보다 가치가 없으면 신앙이 아무 유익이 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여인이 물동이 버려두고 간 거는 더 중요한 가치를 발견한 겁니다. 자, 나의 변화와 발전에 대해 질문 만들게요. 자, 발전해야 될 영역은 뭔가? 저는 GTS 학습 전문가. 아이들에게 GTS 학습, 네, 수학, 학습 가르치고 이거 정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 분야에 더 많이 발전을 시키면은 제 아이들을 다음 세대 키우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에서 변화가 필요하고 어떤 부분에서 발전해야 되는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비즈니스적인 거라든지 관계라든지 모든 것들을 한번 살펴보셔서 변화와 발전에 대한 질문을 해보시고 나름대로 또 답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게 자꾸 있어야 발전할 수 있어요. 자, 묵상하겠습니다. 눈 감으시고요. 본문 한번 쭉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일곱 가지 주제 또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이제 어, 내 삶의 현장, 오늘 누구를 만나게 되는지, 어디를 가시게 되는지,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비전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제 다 떠올린 다음에 주님께 하나하나 놓고 물으시면 돼요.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어떤 자세로 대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 그리고 오늘 어떤 말씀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어떤 주제를 활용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 보시면 주님이 주시는 영감이 있습니다. 이 영감이 풍성하게 얻을 수 있도록 계속 훈련하시면 영적으로 이게 더 세미해져요. 자, 오늘도 묵상과 영감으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시작합니다. 좋은 하루, 복된 하루 되게 해주옵소서. 주님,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의 직장과 사업장이 형통하고 발전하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는 교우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어려운 문제를 안고 고민하는 자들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선교하는 나라, 발전하는 나라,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잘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님들과 모든 사역자들에게 은혜 입혀 주옵소서. KDM 훈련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 많이 전파되게 하시고 GTS 묵상이 더 많은 지역에 함께 나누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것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잘 양육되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